이번 시간에는 인적자원관리 두 번째 어, 시간으로 어, 직무 분석을 지난 시간에 했는데 직무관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난 시간에 각각의 직무에 대해서 직무기술서도 작성을 하고 직무명세서도 작성을 해서 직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필요한 요건들, 뭐 그 분야에 대해서 근무를 해야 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격증이나 아니면은 뭐 학력 조건이나 아니면 외모적인 부분, 이러한 전반적인 것들을 직무와 연관지어서 분석을 했는데, 어, 이번 시간에 하게 될 거는 그 전 시간에 썼던 직무 분석을 토대로 해서 직원을 어떻게 모집을 하고 어떻게 선발을 하고 또한 배치, 이러한 전반적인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인적 자원 계획 및 모집을 살펴볼 건데요. 그럼 인적 자원 계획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조직의 활동, 조직 활동의 효과적인 수행과 노동력의 경제적인 활용을 위해서 단위 조직 또는 업무별로 필요한 인원을 정하고, 어, 이 정한 인원에 대해서 어떻게 유지하고 또한 운용을 하고 통제할 것인가 하는 활동을 인적 자원 계획이라고 합니다. 여기에 써 있는 것처럼 업무별로 필요한 인원을 정한다라고 제시되어 있는데, 사회복지기관에서 각각의 분야별로 정해진 인원들이 있죠. 뭐 사회복지기관마다 어떤 기관은 사회복지사 인력이 뭐 열 명 아니면 뭐 다섯 명 이렇게 각각 부서에 따라서 적정 인원이 있거든요. 이런 인원을 정하는 이런 토탈의 계획이 바로 인적자원 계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인적자원 계획으로서의 모집은 어, 무엇을 의미하는가? 조직이 조직 구성원이 될 수 있는 잠재적 역량을 갖는 사람들을 찾아내는 방, 과정이에요. 일반적으로 채용 모집 공고들 보셨죠? 이런 모집에서 첫 번째 이루어지는 것들이 바로 공고를 하게 되는 건데, 이러한 모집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? 첫 번째가 구직자의 욕구와 구직의 목표를 일치시키는 방향에서 최적 인력을 유인한다. 이것이 첫 번째 목적이고요. 두 번째, 모집 비용을 최소화하는 데 있어서 이 모집이, 이 모집의 어떤 과정을 거치는 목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럼 첫 번째에서 구직자의 욕구, 그러니까 내가 취직을 하고 싶은 사람이 구직자죠. 이 사람들의 욕구하고 그 조, 조직에서 직원을 충원시키려고 하는 그 목표가 있겠죠. 이것이 일치시키는 방향에서 최적의 인력을 끌어모으는 거죠. 그러면 일반적인 사회복지기관에서 직원을 채용을 하려고 공고를 냈는데 많은 사람이 지원을 하면 좋을까요? 적은 사람이 지원을 하면 좋을까요? 뭐 장단점이 있겠죠. 첫 번째 장점은 그 능력을 갖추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게 되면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 조직의 목표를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인력을 충원할 수 있다. 적은 사람이 충원한다고 한다, 그 지원을 한다고 한다면 그 사람이 어떤 최적의 능력을 갖추고 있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급하면은 충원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많은 사람이 지원을 하게 되면 이 지원자들 중에서 정말 그 조직의 목표와 어, 부합되는 사람을 충원할 수 있는 이 장점이 있죠.